아, 벌써 들려버렸어. 아따, 아빠. 비아그라 울뚝 서라. 어쩌다 푹 서라. 네, 어, 나 노래 하나 주라. 가자! 마지막으로 실컷 놀아, 이제. 마지막으로 실컷 놀아. 마지막이야. 천둥사 박달재를 울고 웃는 우리 니마 물안가 저고리가. 엄마 나 보지 말고 앞에를 보고 놀아. 앞에를 보고, 앞을 보고. 왕건이 집을 짓네 고개마다 우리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자, 마지막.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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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그거는 아빠랑 하소. 우는 사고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온 이야기냐 사방에 이고 가서 도토리 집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면 항상 부르구나 단체의 금동이야. 이제 아빠 실컷 엄마 놀았지라? 제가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카메라들이 이렇게 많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이렇게 다치니까 우리 도구들도 많잖아요. 가위도 있고 깽가리도 있고 막 그만 다칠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나오시는 거를 이렇게 조심스러워해. 근데 오늘은 보면 또 우리 첫 따지면 전야제, 전야제잖아요. 그리고 이 시골 분들 우리 엄마 아빠도 농사를 지으세요. 그러면 어디 가서 놀라 해도 놀 데가 없어. 응, 응, 놀 데가. 그래서 기분 좋게 스트레스 푸시라고 제가 세 곡 연가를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저희 부모님 같아서. 응. 이제 근데 다치니까 막 조심해야 돼.
뭐라고요 아빠? 그냥 아빠는 여기서 제일 엄마 다섯 명이나 데리고 와갖고 제일 부자같이 생겼구먼 춤은 춤대로 추고 어디요 딸내미 용돈도 하나 안 주고 그래요.
아, 나는 그 뭐 다 되겠느냐고 안 되겠었냐고.
어? 아빠 이렇게 했으면 딸내미 고생했다고 뭐 용돈이라도 하나 줘.
어? 에이 씨발로 뭐 털어봐라.
아, 나 아빠 지갑을 내가 어떻게 손댄다요? 아빠 현금 지갑이 있는가 봅시다. 어디? 현금 어디 보게 어디 보게. 어, 어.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그럼 카드밖에 없어 아빠? 그럼 카드를 얼마 끊을라요? 이십만 원 카드기 갖고 오시오. 아빠 우리 카드가 있네. 아빠 이런 거 이게 해미 식당 이거 은근슬쩍 홍보하지 말고 아빠네 식당. 어, 뭐 뭘로 끊어? 아빠 이거
끊어 이십만 원 긁어라.
그러면 진짜 확실해?
긁어보란게.
나 이리 좋은 게 긁으란게. 내 아빠 진짜 뻥치고 있네 아빠. 그러면 안 돼 아빠. 에이 아빠 대만 나와가지고 하필이면 파란색 티 입고 와가지고 사람 죽겠네 정말로. 에? 아, 나 근데 아빠는 비싼 아우디 뭐 아우디 거 입었네. 어, 어, 아우디 같은 거 입었어. 돈도 좀 있게 생겼구만. 어, 돈, 돈도 좀 있게 생겼어. 이 동네는 이 동네는 개뿔이라 다 개털들만 있는가 참말로. 어, 고향의 딸이 딸내미가 와도 이렇게 모른 척한 게. 우리 엄마들 연 먹었어 안 먹었어? 어디 있는가 엄마요? 어디서 어디 봅시다. 저 봐봐 엄마 그거는 내 엄마만 먹어. 원래 여섯 부부도 안 나눠 먹는 거예요. 아따 엄마 신세대 그런 노래도 안 해. 어, 그래서 나그네 서러움은 그 메들, 메들리 있잖아. 그걸 세 템포만 낮춰. 느리게.
근데 나눠 먹으면 똥도 안 나와.
가자. 나그네 서러움. 너다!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나고 제 많은 길에 정리 너다 내 장군 잘 있거라. 다시 영화 고향 사전 화원을 하면 별리 떠나가는 나그네 내 장군도 한 사람 끝에 천번 한 번씩 읽어비면 노랑 위에 실어주는 아 영장열 마냥 가자. 오늘도 너는 나만 정정이 파리 지나온 자국마다 꽃이 피었다. 저 창가에 고동소리 갯님이 그리워도 작은 내 푸른 길은 아니었더라.
아, 나 이것도 오래간만에 부를게. 음박자 다 틀리고 아주 엉망진창이네. 그랬지라. 한, 한 칠, 팔 개월 만에 이거 한번 불러봤네. 아니 음악은 빵빵하게 잘 들리는데 내 귓구녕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laughs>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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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러줍니다. 꽃이라 불러줍니다. 앙. <laughs> 아유, 이제 자꾸 내려보라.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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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앉아서 있으면 딱 좋겠네. 이 시점에서 참 뭐라 하나 팔기도 그렇고 씨디나 하나 살라요. 세월아 청춘아, 세월아 나를 두고 어디를 가느냐. 아따 우리 엄마 껌 씹는 못 씹는 모습이 아주 아아아아 이렇게 씹고 <laughs> 올려 한번 이제 그것만 편집해줘. 오늘 제대로 못해서 괜히 죄송스러워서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다시 화이팅 할 테니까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죽을 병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라. 응. 아주 청이는 살아있네. 다시 살아있네. 보여드릴 테니까. 갑시다. 내 품 안에 있는 세상은 다른 세상이요. 꽃비가 내리고 단비가 흐르는 그런 세상이요. 힘이 들 때면 내게요 사각거리는 저고리 품 안에 안겨 꿈을 꾸어요. 별나비 춤을 추고 고색이 아름다운 노래로 줄을 놓는 아름다운 꿈나라. 아, 비던 도포에 날리는 산바람 들바람 부여안고 사랑할 때요. 별나비 춤을 추고 고색이 아름다운 노래로 줄을 놓는 아름다운 꿈나라. 아, 비던 도포에 날리며 산바람 들바람 부여안고 사랑할 때요. 비던 비던 도포에 날리며 산바람 들바람 부여안고 사랑할 때요. 차렷 경례. 아이고 우리 미랑 이모들도 박수도 쳐주고 감사합니다. 음. 어디 가시오?